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 오 장과 육 장입니다. 네, 내일 말씀 읽기 본문인 오 장과 육 장을 살펴볼 텐데 다 읽진 않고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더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오십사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자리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오 장과 육 장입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에 이어서 에스더서를 읽는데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되돌아온 백성들이 유대 지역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역사를 기록한 것이라면 에스더서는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이 아니라 포로에 남아있는 그 바사 지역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어떠한 일을 겪었는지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특별히 에스더서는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그 말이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만 여러 가지 우연과 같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섭리하셔서 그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이끄신다라는 것들을 잘 보여주는 것이 에스더서인 것입니다. 에스더서 앞쪽에는 유다 민족들이 겪게 된 큰 위기에 대해서 말하게 되고, 뒷부분에서는 그 위기가 변화해서 어떻게 구원하고 회복하는지에서 나오는데, 오늘은 위기가 변하여서 회복하게 되는 다시 그 장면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가 변하는 장면 속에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기도 제목을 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장씩 에스더서를 읽어 나갔겠지만 다시 한번 앞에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에서는 바사의 왕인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의 혁혁함을 온 세계에 드러내기 위하여서 여섯 달 동안 잔치를 베푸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그 국내에 있는 신하들을 위해서 다시 칠 일간 잔치를 베풉니다. 그런데 그 잔치 마지막 때 자신의 정말 아름다운 아내 왕후 와스디를 초청하여서 그 잔치의 흥을 더욱더 돋구자 합니다. 그런데 그 왕후 와스디가 그 자리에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예, 아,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은 너무나 기분이 나빴습니다. 내 명령인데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아내 왕후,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역한다? 이것은 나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에게 안 좋은 모범이 되는 줄 알아? 신하들의 그 조언에 따라서 왕후를 폐후시킵니다. 그리고 약 삼 년 정도 지나자 왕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왕후가 없으니, 아내가 없으니 그 주변의 조언에 따라서 와스디 대신 새로운 왕후를 뽑아서 서로 같이 아름답게 지내도록 그렇게 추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을 보면 포로로 붙들려갔던 그 모르드개, 모르드개라는 사람의 사촌 동생인 에스더, 그 에스더를 에스더가 그 왕후에 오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많은 사람들 중에 에스더가 왕의 마음에 들어서 왕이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장 말미에는 짧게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이 모르드개가 대궐 문 앞에 있다가 신하들이 왕을 살해하려고 시해하려는 그런 음모를 꾸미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왕후로 오른 자신의 사촌 동생 에스더에게 지금 신하 어떤 사람이 지금 왕을 시해하려고 한다. 너가 왕에게 알려주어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왕에게 말하여서 신하들을 잡아내고 신하들을 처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기록을 역대 지략의 그 책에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포상을 내리지 않고 모르드개에게 알려준 모르드개에게 포상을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 사 장에서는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다민족 전체를 죽이려는 그런 음모를 꾸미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르드개와 유, 유다 사람들을 전체를 죽이려고 하는가라고 할 때 자신에게 경배하고 자신에게 따르지 않는 그 모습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만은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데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도 않고 무릎 꿇지도 않자 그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그 유대인들이 따르는 법, 하나님 외에는 다른 사람들을 섬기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절하지 않는 그 율법을 가지고 율법을 갖고 있는 유대인들을 모두 다 죽이고자 합니다. 그래서 왕에게 이런 조언을 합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전체를 나라, 전체 나라를 다스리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 다른 나라 민족이 다른 나라 법을 따르기 때문에 당신의 명령을 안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왕이시여, 내게 명령하셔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다른 법을 따르는 사람들을 전체를 다 죽이도록 명령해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왕은 그 하만의 조언을 듣고 조서를 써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그 모든 사람, 그 유대인들을 십이월 십삼일 그 날에 다 죽여라, 이렇게 조서를 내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유다 사람, 모르드개를 포함한 유다 사람들이 기뻐할 일 없습니다. 이제 모두가 죽게 되었구나라고 하면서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며 대성통곡을 합니다. 이런 사실들을 에스더가 알게 되어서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서 내가 이 사실들을 왕에게 전하여서 유다인들을 구원해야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냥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남편 왕이지만 왕에게 함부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왕의 요청에 따라서 왕이 부르지 않는 사람이 왔을 때는 그냥 죽여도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서 금규를 내밀었을 때 그 내민 사람들만 살 수가 있었고 모두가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생각을 하고 담대하게 부르지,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왕에게 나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나아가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말을 하는 장면이 오 장에 나오고 또 그 유다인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던 하만이 굴욕적인 장면을 당하는 장면이 육 장에 나옵니다. 내용들이 길기 때문에 다 설명하지는 않고 여러분들 교안에 잘 요약해놨으니까 교안의 내용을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에스더가 담대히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왕에게 담대히 나가서 왕에게 요청합니다. 왕은 에스더를 보자마자 그 마음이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금규를 내밀게 되고, 너가 무엇이든 원하든지 내가 다 들어주겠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달라고 하면 들어주겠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그 자리에서 성급하게 지금 하만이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왕이시여 하만과 함께 내 잔치 자리에 참여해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왕은 하만을 데리고 그 에스더의 잔치의 자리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자 왕은 에스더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또 듣고 싶어 합니다. 에스더여, 내가 나라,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으니 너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왜 나에게 나왔느냐? 말 좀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또 그 자리에서 하만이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라고 성급히 말하지 않고 또 개를, 기대, 아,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정말 내 소원을 들어주시기 원한다면 내일 한 번만 다시 와주십시오. 똑같이 하만을 데리고 왕의 내 잔치에 참여하면 내가 그때는 꼭 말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네, 그 이야기를 듣고 네, 왕은 그렇게 하자. 내일 또 올 테니까 그렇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이때 에스더의 잔치 자리에 온 하만은 아, 정말 나를 높여주기 위해서 그런가 보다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분 좋게 들떠서 집에 오는 중에 모르드개를 봅니다. 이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도 않고 굽히지도 않기 때문에 더 기분이 나빴습니다. 기분 좋게 집으로 가는 중에 모르드개를 만나니까 아, 저 모르드개 정말 당장에 죽여야겠다 생각하여서 집 안뜰에 높이가 오십 규빗이나 되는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장대를 매달아놓고 내가 저 모르드개를 저기에 매달아서 죽이겠다, 이런 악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육 장에 이어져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왕이 어느 날 잠이 오지 않아서 잠이 너무 잠이 오지 않아서 아, 내가 잠이 오면, 잠이 오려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하는 중에 명령하여서 역대 일기 역사책을 쭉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 중에 얼마 전에 나를 시해하려고 했던 두 신하가 잡혀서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되는데 그 이야기를 모르드개가 알려주었다. 그런데 모르드개에게 어떠한 치하, 상급도 주지 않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 왕은 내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죽지 않았는데 나는 이 사람에게 아무런 것도 베풀어 주지 않았구나. 이 사람을 존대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주는 것이 존귀하게 여기고 잘 대해주는 것일까 고민하다가 밖에 있는 사람 부르습니다. 밖에 누구 있느냐? 라고 묻자 그 가까이에 마침 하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만아, 이쪽 와라. 그리고 내게 너게, 내가 너에게 묻겠다. 내가 아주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을 어떻게 대해주어야지 그 사람이 잘 존귀함을 받았다라고 생각하겠느냐, 이렇게 묻게 됩니다. 이러자 하만은 왕이 나를 더욱더 존귀하게 생각하는구나. 지금 왕후도 하만과 왕 둘만 부르는 것을 보할 때 나를 왕도 높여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만이 왕에게 어떻게 말하느냐? 왕이시여, 당신이 존귀하게 생각한 사람을 높여주려면 당신이 입는 옷, 당신이 타는 말, 당신이 가진 반지 다 빼서 그에게 주고 그 말을 타면서 성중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이 사람이 존귀한 사람이다라고 하면 됩니다라고 알려줍니다. 그러자 왕은 그래? 아주 그거 좋은 생각이다 라고 말하고 하만아 너를 그렇게 하겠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네, 모르드개를. 네, 모르드개, 이 사람이 나를 구해줬기 때문에 내가 그를 존귀하게 해주겠다라고 해서 왕의 의복도 벗어주고 또 반지도 주고 왕이 타는 말도 주면서 성중에 돌아다니면서 이 사람이 존귀한 자입니다라고 하만이 그렇게 고백하면서 돌아다니는 일이 <coughs> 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높아, 자신이 죽이려고 했던 그 모르드개가 오히려 자신보다 훨씬 높아졌고 내가 그에게 굴욕을 당하는 그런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육 장의 내용인데 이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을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예, 때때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로 인하여 미움과 질투, 조롱과 박해의 삶이 있을 수 있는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항상 기쁘고 항상 즐겁고 항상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지라도 우리는 낯설게 여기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다양하게 미움도 받고 질투도 받고 또 박해하기도 하고 조롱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세상이 에스더를 읽는 에스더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지금 시험이 코앞인데 뭐 더 예배 드린다고 하느냐? 공부해야지, 학원 가야지, 뭐 주일날 어디 딴 데 놀러 가면 되지, 왜 너희들은 그러고 있느냐? 하고 무시하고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이 이 세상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그런 무시와 조롱, 박해와 핍박을 받을지라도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삶이 정말 이상하게 보일지라도 우리가 사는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들을 잊지 말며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알지 못하는 자들로부터 그런 다양한 조롱과 미움을 받을지라도 낯설게 여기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마땅히 알아주어야 할 선행과 공적이 잊혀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아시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줄 알고 주어진 자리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계속해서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예, 지금 모르드개가 어떤 선행을 했습니까? 왕이 시해 당할 것을 미리 알고 에스더에게 알려주어서 왕이 시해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정말 잘한 것입니다. 그런데 왕이 무엇 때문인지 그 일들을 까맣게 잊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럴 때 모르드개는 이럴 수 있습니다. 아니 왕이시여, 내가 나 때문에 당신이 산 것 아닙니까? 나에게 뭐라도 좀 주십시오 라고 따져 물었습니까? 따져 묻지 않았습니까? 묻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모르드개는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는 선행, 우리가 행했던 잘한 일, 그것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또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낭망하거나 좌절하거나 슬퍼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누구는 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을 칭찬하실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어떤 보상을 받지 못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천국에서 그 모든 것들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내가 너 행위를 다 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이렇게 말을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상급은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할 때에 우리에게 주실 줄 알아 너무 낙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그냥 묵묵하게 이 세상에 알아주지 않았을지라도 내게 맡겨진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 생각하여서 사랑을 실천하고 정의를 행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벨론 포로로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로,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는 낯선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신실하게 보호하시는 섭리가 있는 줄 믿고 선민의 정체성을 가지고 주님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더서의 주제입니다. 정말 우연 같은 일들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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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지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섭리였다. 이것이 에스더서의 주제인 것입니다. 에스더가 왜 왕으로, 왕 위로, 왕후로 되었는가? 그것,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수단이다. 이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냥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연 같은 모든 섭리를 다 주장하여 주셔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비록 그 자리가 유대 땅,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이 아닐지라도 정말 하나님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로 꽉꽉 둘러싸여 있는 그 바사 지역, 수산궁 안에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조롱받고 죽이려고, 죽임을 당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은 반드시 구원하신다. 악을 바꾸어서 변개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이것들을 에스더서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학교에 나가나 사회에 나가나 직장에 나가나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 오히려 믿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섭리하는 것들이 당장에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섭리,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그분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택하신 백성들을 신실하게 구원하신다. 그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선택된 백성이라는 것들을 잊지 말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섭리와 인도하심을 잘 깨달아, 깨달아 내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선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잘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에스더가 왕에게 잔치를 베푸는 장면과 왕이 모르드개를 존귀하게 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 가운데는 세상으로부터의 미움과 질투, 조롱과 박해의 삶도 있는 줄 알아 너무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또한 높이 세워주실 줄 믿고 선민의 정체성을 가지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